자, 지금부터 자, 계룡상부 복식, 남자 복식, 계룡상부 출전하신 분들, 자, 모두 선수 대기석으로 나오셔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수 대기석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후반장부 최영신님 오셨나요? 오세요. 이탁입니다. 이탁. 김선희. 자, 우리 9번 테이블 배정받으신 분. 네. 자, 남자 복식 계룡상부 출전하신 분들, 자, 모두 선수 대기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 복식 계룡상부 출전하신 분들 모두 선수 대기석으로 나와. 서승영, 손인규, 하나스클럽 유경태, 이용진, 2조 야구탁구 최승원, 3조 시네피클럽 김대유, 전영욱, 올림픽 손준호, 이충구, 하나스클럽 최장원, 강태원.
아니야. 근데 난
자, 남자 복식 계룡상부 출전하신 분들, 자, 모두 선수 대기석. 자, 주승석, 이승준, 자, 서승영, 손인규, 이수은, 서승영, 손인규, 유경태, 최승원, 안민우, 최경규, 김수원, 정영수, 이영호, 김대유, 전영욱. 박성우, 심재원. 아직 안 오셨나요? 자, 나오세요. 문종필 팀, 김건성 팀, 박성우 팀. 자, 서승영, 손인규님 오셨나요? 서승영, 손인규. 전인규, 강기현, 심단석, 강동근, 체프 윤정호, 강동근, 김영진, 최. 고덕수, 서호, 남우혁, 구도근. 자, 우리 남자 복식 대룡 3부 안 나오신 분들 속해. 설명근, 전성배, 임종훈, 용석훈, 김현석, 우종민, 조혜진, 강규석 세 팀 나오세요. 최승규, 이재국, 이상문. 자, 나오세요, 세 팀. 자, 나오세요. 이경태 팀, 서승영 팀, 조승석 팀 19탁입니다. 최승환, 안민우. 자, 나오세요. 정영수, 이영호, 김공수, 최정국, 이기호, 이기호, 이영호, 이영호. 26탁입니다. 김두성, 김신창, 정희수 팀, 최상진, 박재국, 염동우, 유진호. 자, 잠시. 자, 임종훈, 용석은. 자, 타쿠나라 장한영, 이순탁구 오정미. 자, 남주천탁구 이경미, 우리탁구 박지수, 천년탁구 정명수. 자, 지금 호명되신 여자분들은 자, 컴퓨터 앞쪽으로 오세요. 지금 호명되신 여자분들 설명근, 전성, 거기 계세요? 설명근, 전성배. 설명근.